다 함께 신앙 고백하심으로 예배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무엘상 십삼 장 팔 절 구 절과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조금 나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주어가 바뀌면 하나님의 뜻이 보인다. 사무엘상 십삼 장 팔 절 구 절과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주님의 자녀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볼 수 있는 영의 눈이 열리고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의 뜻 이루시길 너무나도 기뻐하십니다. 언제 우리가 그토록 소망하는 하나님의 뜻을 볼 수 있을까요? 주어는 문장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주체입니다. 누가 내 삶의 주어인가에 따라 우리 인생의 결과가 달라집니다.
내가 삶의 주어가 될 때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지 못한 일들을 행할 때가 많습니다. 내가 삶의 주어 된 것을 다 내려놓고 주님이 주어 되실 때 비로소 하나님의 뜻이 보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 뜻과 내 방법을 모두 내려놓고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기도와 말씀 그리고 믿음으로 순종하며 행할 때 하나님의 뜻을 우리 마음속에 품게 하시며 놀라운 일을 행하시기 때문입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주어가 바뀌면 하나님의 뜻이 보인다. 이 말씀을 전하고 듣는 모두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보여주시고 기도에 응답받는 종려 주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Out of the Dark Shadows라고 하는 책의 저자 이 스티븐 룽구라는 아프리카 선교사님의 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스티븐 룽구 선교사님은 아프리카 짐바브웨 이 빈민촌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부터 잘 사는 부유층이 있는 백인 동네 쓰레기통에서 버려진 음식들을 먹고 살았습니다. 어느 날 한 외국인 선교사님의 눈에 띄어 그 집 청소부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아프리카 짐바브웨 이 빈민촌 출신으로서는 꽤 출세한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선교사 집에 청소를 하러 가보면 자신이 보기에는 청소할 곳이 전혀 없는 아주 아주 깨끗한 집이었습니다. 자신이 살고 있는 빈민촌 움막에 비하면 너무나도 화려하고 깨끗한 집이었습니다. 왜 그 외국인 선교사님이 자기에게 청소를 시켰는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을 만큼 깨끗해서 그는 하루 종일 놀면서 시간만 때우다가 집에 갈 시간이 되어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렇게 며칠을 지내다 선교사님 집에서 그만 쫓겨났습니다. 그 선교사님의 부인이 보기에는 청소는 고사하고 그 더러운 발로 온 집을 휘짓고 다니며 더럽혀 놓았던 것이었습니다. 아프리카 이 짐바브웨 빈민촌에서 나고 자란 스티븐 룽구 자신이 중심이 되고 주어가 된 관점의 기준으로서는 매우 깨끗한 집이라 청소할 필요가 없어 보였지만 외국인 선교사님 부인의 관점과 기준으로 볼 때는 온 집이 더럽혀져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스티븐 룽구가 한참 방황하던 그 청년 시절 어느 날 그 폭파하려고 마음먹고 갔던 그 교회에 예배의 장소에 들어가 하나님의 그 진리의 말씀의 은혜를 받아 자기의 뜻대로 살던 그 죄 많은 삶을 눈물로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습니다. 주님을 그의 삶의 주어로 모신 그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인 복음을 아프리카 전 지역에 전하는 위대한 전도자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나의 관점과 시선, 그리고 내가 삶의 주어와 중심이 되어 하나님의 일을 바라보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두 본문을 통해서 누가 내 삶의 주어가 되는지에 따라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살펴보길 바랍니다. 첫 번째 다룰 본문 사무엘상 십삼 장은 이스라엘 왕 사울입니다. 블레셋과 전쟁을 앞두고 있던 이스라엘 군사들은 너무나 두려운 나머지 하나 둘씩 그 대열에서 이탈하여 도망치고 있는 어려운 상태였습니다. 게다가 한 명의 군사라도 더 있을 때 하나님께 빨리 제사를 드리고 전쟁에 나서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는 사울 왕에게 들려온 사무엘의 소식은 하루도 아니고 이레씩이나 기다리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레인 이 칠 일 기간을 조급한 이 사울 왕이 핵심 주어가 되어 본다면 왜 하필 이러한 중요한 때에 이러한 쓸데없는 시간을 만들어서 자기와 이스라엘을 곤란한 상황으로 빠뜨리는가 하는 원망과 그 다급한 마음이 들었을 것입니다. 인본주의적인 생각에서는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본문이 말하고자 하는 영적인 의미는 그럼 무엇이었을까요? 비록 우리가 그 시간의 의미를 잘 이해할 수 없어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것은 소중히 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숫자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잘 전달해 주기도 하는데 이레인 일곱이라는 숫자는 완전함과 안식의 의미로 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울왕과 백성에게 기다림의 뜻이 있으셨는데 단순히 사무엘 선지자를 기다리는 의미가 아니라 어려운 시간에 하나님을 주로 모시고 온전히 기다리며 사무엘이 제사를 통해 여호와께 부르짖을 때 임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을 소망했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아무리 불리한 상황이라도 내가 주어가 되는 인간의 수단과 방법을 멈추고 오로지 하나님 아버지의 도우심만을 구하며 바라보아야 했다는 것입니다.
칠 일의 기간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온전하고 바르게 서기 위한 사울 왕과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준비하는 시간이었다는 것입니다. 마치 미스바에서 있었던 대각성과 같이 자신들의 죄악을 회개하여 정결함과 거룩함으로 오로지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만 자신들의 삶의 주어로 모셔서 이스라엘의 승리와 구원자 되심을 인정했어야만 했던 것입니다. 사무엘이 오기까지 칠 일의 시간 동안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영적으로 자신을 깨끗하게 하라고 하나님께서 주신 너무나도 귀한 시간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사울왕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시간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음에 이 믿음을 가지고 나가야 할, 그리고 하나님이 주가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했어야 했는데 자기 자신이 주어가 되어 자기 멋대로 제사를 드림으로써 하나님께 돌이킬 수 없는 죄를 짓고 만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사울 왕과 같은 경우를 접할 때가 종종 생깁니다. 하나님께서 뜻하신 시간과 말씀이 우리에게 전혀 무의미하고 불필요하게 느껴지고 여겨지는 상황에 놓일 때가 있습니다. 내 생각과 내 경험에 의하면 지금이 적기이고 지금이 절호의 기회인데 이것을 놓치면 안 되는데 하는 그 불안한 마음과 안타까움을 느낄 때마다 하나님을 원망하며 불평하지는 않았습니까? 그러나 이것은 인본주의로 자신이 중심이 되고 핵심 주어가 되어버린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핑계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는 안 됩니다. 어둠의 세력은 우리를 불순종하도록 유혹하는 것입니다. 사울은 사무엘에게 당신이 정한 날에 오지 아니하고 라고 변명했습니다. 그러나 정한 대로 이래를 기다리지 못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말씀의 약속보다는 블레셋의 군사들만 보았기 때문입니다. 사울 왕은 자신이 주어, 주체가 되어 제사장만이 드릴 수 있는 제사를 자신이 드리기보다 겸손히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아야만 했었습니다. 사울 왕은 사무엘을 통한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고 자신이 주어가 되어 불순종의 죄를 짓고 맙니다. 사울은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마지못해 드리는 예배, 마지못해 드리는 그 형식적인 예배를 절대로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번제가 헌신을 상징한다 해도 그릇되게 드려질 때 무익한 것이요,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못합니다. 다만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자의 예배를 받으시고 영광 받으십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사울왕의 그 교만함은 하나님의 뜻을 완강하게 거스리는 모습이었습니다. 결국 하나님 아버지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을 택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신 것은 사울왕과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을 주어 되시게 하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을 순종하지 못해 내 생각과 내 판단으로 내가 주어가 되어 행동한다면 사울왕과 같이 잘못될 수밖에 없습니다. 내 뜻과 내 방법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이 내 삶에 주어 되시게 할 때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시고 우리 삶 가운데 온전히 이루실 줄 믿습니다. 이사야서 이십사 장 일 절 말씀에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오리니 주는 기사를 옛적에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셨습니다. 아멘. 두 번째 다룰 본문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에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기도입니다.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예수님은 철저히 하나님 아버지가 예수님의 삶의 주어이시요 주체가 되심을 몸소 우리에게 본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가장 큰 뜻인 구원을 보시고 인류 구원의 주관자 되시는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의 그 크신 뜻을 완벽하게 이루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잡히시기 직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의 고통을 결단하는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마치 사람이 주어가 되는 인본주의와 하나님 아버지가 주어가 되시는 신본주의가 동시에 일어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기도로 인간적인 연약함을 극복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하신 대로 십자가를 지시기로 결심하시며 준비하셨고 십자가를 맞을 힘을 얻으셨습니다. 십자가 고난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가장 큰 뜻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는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예수님의 첫 번째 기도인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여기에는 인간의 고뇌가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위기를 당하면 그 어려움을 피해가기 원하는 본능이 있습니다. 슬픔도 없고 고통도 없는 순탄한 길을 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 예수께 나아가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이 두 번째 기도로부터 하나님의 뜻인 자신의 사명을 더욱 깊이 깊이 생각하십니다. 그리고 자신의 생각을 다 내려놓고 순종하는 길로 결심하십니다. 바로 모든 것의 주체가 되시고 주어가 되시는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의 뜻만을 생각하고 죽기까지 순종하기로 작정하셨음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자기를 낮추시고 하나님 아버지를 주어로 모시고 하나님 아버지 뜻에 죽기까지 순종하시기로 결심하셨습니다. 내 뜻과 내 방법을 다 내려놓고 우리 주님께서 기도하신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되길 기도하고 또 기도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면서 고통을 감당할 결심을 할 때 성령의 위로와 평안이 충만히 임할 줄 믿습니다. 예수님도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셨습니다. 마리아의 태중에서 나오셨습니다. 어린 소년 시절이 있었고 청년기가 있으셨습니다. 때로는 피곤하셨고 지치셨으며 배도 많이 고프셨습니다. 우리와 똑같은 인성을 가진 예수님이셨다는 사실을 알아야 십자가의 그 고난, 그 고통을 헤아려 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 예수님에 대하여 이렇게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말씀을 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아멘.
이 십자가 고난은 큰 형벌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감당하시는 이 사망의 고통과 죽음은 우리의 죄와 허물 때문이었습니다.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는 기도를 간절히 드리셨습니다. 이것은 채찍에 맞고 멸시와 천대를 당할 것을 결정한 것입니다. 능욕과 침뱉음을 당할 것을 작정하신 것입니다. 십자가를 지시고 온몸이 찢기고 상하실 것을 이미 결심하신 것입니다. 물과 피를 그 십자가 도상에서 다 쏟으실 것을 결심한 것입니다. 세상 죄인을 위하여 자신이 그 죄짐을 대신 지실 것을 결정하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가장 깊은 뜻을 볼 수 있는 예수님의 기도 모습을 깊이 깊이 살펴보길 원합니다. 경건하고 겸손한 기도였습니다. 간절한 기도였습니다. 무릎을 꿇고 하는 기도였습니다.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려드린 기도였습니다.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빗방울 같은 그러한 기도였습니다. 아버지, 이 십자가가 아버지의 뜻입니까? 아버지, 내가 지겠나이다. 지금 그 길로 나아갑니다. 이것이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였습니다. 이때 하나님이 보낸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님께 나타나 힘을 돕더라라고 말씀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십자가 없는 승리와 십자가 없는 영광의 부활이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가 있는 곳에서만 주님의 영광이 있습니다. 성전을 기도의 눈물로 지을 때 진정한 예배 처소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진실로 우리의 지체를 섬길 때 교회의 사랑이 충만해지는 줄 믿습니다. 시간과 재물과 그리고 그 주신 재능을 아낌없이 몸된 제단에 드릴 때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전심으로 기도하고 전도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이천 년 전 열두 제자들에게만 하신 그 말씀이 아닙니다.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신 진리의 말씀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 한 영혼 한 영혼의 삶에 주어가 되실 때 하나님 뜻이 보이기 시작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내 삶의 주어가 되시면 하나님의 뜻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길은 나 혼자 가는 길이 아닙니다. 주님이 함께 동행하시는 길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약속하셨습니다. 이 진리의 말씀을 꽉 붙잡고 나아가 마지막 승리의 그날을 주님과 함께 맞이하시는 귀하고 복된 하나님의 자녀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 감사드립니다. 우리 삶의 주체, 주어가 하나님 아버지가 되실 때 우리를 통하여 이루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예수님처럼 그 길로 나아가 아버지의 온전하신 뜻을 이루어가는 귀하고 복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위로교통 충만케 하심이 주어가 바뀌면 하나님의 뜻이 보인다. 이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곳마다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